땅값을 올리는 첫 번째 조건, 사람. 평택이란 시골에 삼성이 들어오고 역이 들어오고 사람이 들어오니 땅값이 10배, 20배. 수도권의 마지막 기회. 원삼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가 들어오고 역이 들어오고 사람이 들어오고 도시계획이 잡히면 돈이 되겠죠? 오늘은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착공 소식과 공사 현장 그리고 SK하이닉스 주변 투자 시 3억에서 5억 혹은 10억으로 투자가 가능한지, 투자한다면 수익은 얼마나 가능한지, 시간 투자는 얼마야 해야 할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용인 원삼 SK하이닉스는 2019년 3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계획 발표 후에 2022년 토목공사 착공을 했고요. 2025년 3월 1기 팹공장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처음 SK하이닉스가 발표 전 미리 정보를 알고 산 땅이 발표 후에 10배, 20배의 수익을 올렸다는 신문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SK하이닉스 주변 반경 3km 정도는 5년에서 6년 사이 10배 혹은 그 이상 오른 곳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다 오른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앞으로도 10배, 20배 올라가는 땅이 나오겠지만 시간 투자가 필요할 거고 자금이 많다면 수월하겠죠. 그렇다면 3억, 5억, 10억으로 돈 되는 곳이 있을까요? 용도에 따라, 위치에 따라 큰 수익이 나는 곳도 있을 거고 또 손해를 보는 곳도 나올 것입니다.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얻고 싶으신가요? 한번 알아보고 확인해보고 그리고 투자해보고 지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